안녕하세요. 네, 중고차 컨설턴트 와니입니다. 우리 여기가 좀 시끄럽더라도 좀만 이해해 주세요. 제가 시간이 지금 제 차를 뒤에 세워놨어요. 바로 지금 또 출고하고서 이제 바로 또 달려가야 돼가지고, 자, 이 영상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이 차량은요, 제 고객님의 어머님이 타실 차량입니다. 어머님과 아버님이 이제 같이 오셨고요. 원래는 이 엠파크에 그 누구 지인의 소개로 신차를 샀을 때 그 구매했던 그 신차 딜러가 소개를 해가지고 이쪽에 있는 딜러를 만나셨대요, 처음에는. 근데 그 딜러가 너무 사고차만 계속 소개시켜주고 예산 내에서 정말 너무너무 마음에 안 드는 차만 계속 보여주더래요. 그래서 너무 실망스러운 마음에 결국에는 오시게 됐대요. 그래서 이렇게 또 아드님의 소개로 이렇게 저를 찾아오시게 됐는데, 역시나 아드님이 강추했던 만큼 저를 최고라고 말씀 주셨다는데, 강추해 주신 만큼 저한테 오셔서 너무나 만족한 차량들, 제가 추천드리는 차량은 다 무사고 차량에 상태가 너무너무 깔끔한 차량만 소개시켜줘서 도대체 내가 예산을 추가하지 않고 왜 이렇게 다른가, 왜 내가 진짜 너무 그때 구매하지 않기를 너무 잘했구나라는 생각밖에 안 드셨대요. 그래서 소개해주는 차마다 마음에 드셔가지고 고민이 많으셨다고 해요. 이 차량 제가 최종적으로 같이 고민했던 차량은요, SM5 노바 차량이었어요. 예, 걔도 풀옵션 차량이고 그리고 주행거리가 3만대밖에 주행 안 한 완전 그림 같은 차량이었는데 얘랑 예산이 똑같았어요. 그래서 너무나 새차 같은 차량이라, 이 차량은 이제 연식이 14년 등록 15년 모델이고 주행거리는 10만 킬로대 10만 7천 킬로 주행을 했거든요. 아무렴 상태로 따졌으면 그 3만 킬로 주행한 그 차량이 훨씬 더 좋겠죠. 근데 그렇더라도 어머님은 또 이게 또 마음에 드신다고 하더라고요. 원래 그랜저를 타고 싶으셨대요. 그래서 이렇게 구매하시게 됐고요. 차를 급하게 구매하신 이유가 안타깝게도 그 기존에 타시던 차량이 SM5가 사고가 나서 그 차를 폐차하셨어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차량을 구매하시게 됐는데, 이제는 사고 없이 안전하게 잘 타셨으면 좋겠고요. 늘 좋은 일만 가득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머니 항상 건강하시고요. 아버님도 뵈서 너무 감사드리고 늘 다 건강하시고 행복하십시오. 이 차량은 지금 보면 그 14년 등록 15년형 그랜져HG 프리미엄 모델이고요. 300 프리미엄 모델이에요. 그리고 주행거리 10만 7천 킬로 주행, 무사고, 네, 성능검사 all A를 받았던 차량이고요. 신조 차량이에요. 그리고 지금 보시면 타이어 같은 경우는 앞에는 거의 한 반 정도, 그리고 브레이크 패드는 새 걸로 교체되어 있어요. 뒤도 마찬가지예요. 뒤도 그 타이어는 뒤는 한 30, 40%, 근데 뒤 브레이크 패드도 새 걸로 교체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실내 상태는요, 보시다시피 너무 깔끔해요. 그랜져 HG는 다들 아실 거예요. 주름이 굉장히 심하다는 거. 근데 이 차량은 주름이 지금 보시면 굉장히 양호하죠? 그랜져 H를 타시는 분들은 다 아실 겁니다. 그리고 뒤에 이렇게 열선 시트까지 다 들어가 있고요.
앞에도 보면요. 앞 시트도 원래 주름이 엄청 많잖아요. 근데 이렇게 깨끗합니다. 정말 깨끗한 상태인 거예요. 그리고 전동시트 다 들어가 있고요. 자, 한번 시동도 켜볼게요. 자, 그리고 지금 타이어 공기압은 다 맞췄으니까 네, 꺼졌고, 그리고 또 주행거리 10만 7천, 그리고 정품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하이패스 룸미러, 투채널 블랙박스, 그 다음에 스마트키 다 들어가 있고요. 그다음에 스마트키도 이렇게 두 개, 네, 아주 깨끗하게 커버까지 씌워서 다 보관되어 있고요. 통풍 시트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액션 사운드 옵션 들어가 있고요. 차량 지금 보시다시피 이렇게 깔끔합니다. 지금 <clears throat> 이렇게 매뉴얼 다 들어가 있고요. 실내 담배 태우는 흔적도 전혀 없고 시거라이터도 없고, 지금 보시면 이렇게 필러들도 엄청 깨끗합니다. 얘네들은 굉장히 섬세한 소재로 되어 있어요. 극세사 같이. 근데 이게 지금 때가 되게 잘 타고 담배재만 스쳐도 다 빵꾸납니다. 그만큼 여리여리한데요. 그만큼 깨끗하게 잘 되어 있고요. 지금 엔진오일은 이제 11만 4천 킬로에 교환하시면 돼요. 제가 합성유로 교체해드렸기 때문에 여기다 어머니 또 기억 못 하실까봐 제가 잘 붙여놨습니다. 엔진오일도 교체를 했고요. 브레이크 패드는 새 거기 때문에 교체할 필요가 없었고, 그 다음에 뭐 전구류라든지 전자장비들 이상 없었고, 에어컨 펌프 상태 좋고요. 그리고 냉각수 같은 경우도 다 제가 보충했고, 워셔액도 보충했고, 배터리 상태도 좋고요. 신경 쓰실 거 없어요. 잘만 타시면 됩니다. 어머니 이제 사고 없이 안전하게 잘 타시고요. 아버님도 만나서 반가웠고 항상 늘 행복하시라고 기도하겠습니다. 영상 마칠 거고요. 영상이 좀 삐뚤어져서 찍히겠네요. 네, 이렇게 삐뚤어져 찍히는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네, 늘 바른 자세로 정도만 걷겠습니다. 오늘도 모든 고객분들 다 웃게 해드렸는데 이제 마지막 한 분 매입하는 고객만 잘 해드리면 됩니다. 정말 이게 맨날 똑같아요. 이렇게 정신없이 웃고 기쁘게 해드리고 집에 가면 바로 그냥 쓰러집니다. 완전 쓰러져요. 근데 쓰러질 수가 없어요. 왜냐? 애기하고 와이프가 있으니까 애기하고 와이프한테 또 최선을 다해야 됩니다. 저는 네, 행복한 가장이 되는 게 가장 큰 목표이기 때문에 좋은 아빠, 좋은 남편이 되어야 됩니다. 그래서 <laughs> 일하는 것보다 더 열심히 해요. 늘 우리 고객님들도 다 그렇게 행복하셨으면 좋겠고요. 늘 가족이 최고입니다. 이상 영상 마치겠습니다. 와니였습니다. 고맙습니다.